대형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튀르키예에 국제사회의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지진으로 함께 피해를 입은 시리아는 구호 지원이 상대적으로 잘 이뤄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리아 지진피해 현장을 방문한 현지 사역자는 국제사회가 침묵하고 있다고 말할 정도인데요. 현지 사역자를 통해 시리아는 어떤 상황인지 취재했습니다. 장현우 기자입니다.
الشهباء أطفال عم يلعبوا جوات السيارات، كانوا نايمين.
빛바랜 차량 뒷좌석에 아이 4명이 모여 앉아 있습니다. 지진으로 집을 잃은 이재민입니다. 도로 옆에는 허름한 천막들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시리아 쿠르드족이 모여 사는 난민촌입니다.
من هذا المكان الشهباء شعبي عايش بخيمة 6 أمتار ب4 أمتار، في خيم، في 4 أولاد و5 أولاد و6 أولاد. هذول كان عندهم بيوت، عندهم أراضي، عندهم مدارس.
지난달 발생한 대지진은 시리아에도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특히 시리아 북서부 지역에 피해가 집중됐는데 6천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재민도 10만 명 넘게 발생했습니다. 정확한 집계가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샤하바 난민촌은 내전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시리아 정부와 튀르키예 군대, 쿠르드 민병대 측이 정치적 종교적인 문제로 2018년부터 5년째 싸우는 중입니다. 이재민들은 지진 피해와 함께 군사적 위협도 겪는다고 김 선교사는 전합니다.
쿠르드 사람들에게 심리적으로 위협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일정한 간격으로 다시 말해 정기적으로 아니면 때때로 그들에게 위협을 하는 공군비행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니하드 목사는 전 세계 단체들에게 튀르키예를 지원하듯 시리아도 구호 지원이 필요하다고 호소합니다. 텐트 7천여 개가 모여있는 난민촌 이재민들 모두가 희망도 없이 커다란 감옥에 죄수처럼 지내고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سكوت المجتمع الدولي والمنظمات اللي بتقول عن حالها إنسانية وما عم تجي تزور هالمنطقة هاي. ندائي لكم، لإمتى؟ الزلازل عم بتصير بكل مكان، مجاعات، قصص كتيرة، ونحن ساكتين.
니하드 목사는 한국교회로부터 총 5천여만 원의 후원금을 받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후원금 일부를 시리아 현지 화폐로 바꿔 400가정의 생활비 지원금으로 전달했습니다. 난민촌 교회 옆 공터에 주일학교도 짓습니다. 중장비를 마련해 쓰기도 합니다. 니하드 목사는 이재민들을 돕고 난민촌 안에 있는 교회를 확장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장현우입니다.